수란 선생님이 묘가 있는 곳인데 전라남도 이 관찰사, 함경도 관찰사 인단 스케트를 타고 났더니 여기다 총을 막 갈겼대요. 그 총사실이 열심히 하겠습니다.
원래 난 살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.
할 때 살. 이게 붉은 화살이 있다. 이게 붉은 화살. 자, 여기 재밌는 게 여기에서 확연도랑 게 어떤 게 앞면이 없죠. 공서남북에 북문만 크졌고,
네. 예, 예.
예, 저녁에 4만 때 뭐 추야장 선생님의 가족과 출신이더만. 선동도 마찬가지예요. 38년간 공직에서 살지만은 자기 마누라 막대야 선동으로 막 궁이 머신 이 초이 그러고 여기는 서쪽이니까 서재라고 해요. 그 이름은 그게 연산군 이후로 나라의 향도가 거들이 나버려. 성리학과 도학적인 내용뿐만 아니라 과거에 응시하는 데 필요한 자웅격제 한예에 따라서 서원의 그 품격을 정책에 의해서 철저하게 불교를 갖다가 탄압, 요새 말을 갖다가 음란물, 음란 비디오 같은 거 이런 것.